X축 대칭인 거부터 구하래. 자, B와 X축 대칭인 건 뭐야? 얘가 주인공인데? X는 그대로고 어떻게 돼? 이. 그 다음에 이제 뭐야? 원점 대칭인 거래. 원점 대칭 기억하기 쉬웠죠? 둘 다 반대니까 뭐야? 몇 콤마 몇이야? 이거 주인공 보고. 그렇지. 마지막에 Y축 대칭이래. 그럼 그 D는 Y는 그대로니까 Y 그대로 쓰고 X를 반대로 하면 몇이야? X 반대 반대 마삼. 근데 얘를 또 A, B, C, D의 둘레를 구하라는 얘기는 그림을 그려야겠죠? 얼른 그려볼게. 자, A부터 삼, 마 이 이렇게 A. 그 다음에 B는 삼, 이 이렇게 여기 B. 그 다음에 C는 마 삼, 이. 그 다음에 D는 마 삼, 마 이니까 이렇게 됐어. 그럼 얘를 둘레를 구하래. 쓱쓱 하면 여러분 지금 여기 현재 가로가 몇이에요? 마 삼부터 삼이니까 육인가요? 그 다음에 세로는 여기 마이부터 이니까 몇이죠? 사죠. 그런 게 두 개씩 있는 게 둘레죠? 가로 세로 두 개씩. 그러니까 답은 이십. 답.